안녕하세요. 이지바비입니다. 오늘은 이번 리그 컨텐츠 통해서 만들 수 있는 유니크 중 하나인 페란두스 맹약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페란두스 맹약은 반경 내 패시브 스킬 크기에 상관없이 모든 패시브에 추가 효과를 부여해줍니다. 속성 부여 리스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모든 능력치부터 방어도, 카오스 피해, 카오스 저항, 냉기 피해, 일반 치명타 확률, 에너지 보호막, 회피, 화염 피해, 생명력, 마나, 번개 물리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 중에 제일 눈에 띄는 건 역시나 카오스 저항인 것 같아요. 패시브가 많이 찍혀있는 곳에 이 대형 반경의 페란두스 맹약을 사용하시게 되면 일반이나 notable 다 상관없이 모두 다 이 카오스 저항을 부여하기 때문에 장비에서 카오스 저항을 챙기지 않고도 최대치를 달성하실 수도 있습니다. 거의 90%, 90 몇 프로까지 준다고 보이거든요. 지금 계산해보니까. 그래서 여러 이 외에도 마나 최대치, 모든 능력치, 물리피해 증가 같은 등등 많은 옵션들이 있으니까 여러 빌드에서 사용할 만한 jewel로 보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만드는지 봐야겠죠. 저희는 이 아이템을 만들기 위해서 총 4구의 시신이 필요합니다. 드루시아 페란두스에게 빙의됨, 루실리우스 페란두스에게 빙의됨, 코스티안 페란두스에게 빙의됨, 퀸티오 페란두스에게 빙의됨, 이렇게 총 4구인데요. 현재 거래소에서 20카 정도로 시작하며 주목을 받기 시작하면 가격은 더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제 제작을 해볼 건데요. 일단 우클릭으로 시체들을 영안실로 옮겨줍니다. 그 다음에 무덤에 가셔서 하나씩 묻어주는데 띄엄띄엄 하지 마시고 바로 옆에다가 묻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뒤에 이제 제작을 누를 건데요. 제발 카오스 저항을 주면 좋겠는데 어떻게 될지 한번 보시죠. 소리를 한번 켜보도록 할까요? 제발 좋은 걸 카오스 저항을 줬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짠! 말이 기네. 빨리. 자, 이렇게 뜨는데요. 과연 볼까요? 오, 카오스 저항 대박! <laughs> 네, 이렇게 제작을 하시면 되고요. 더 비싸지기 전에 몇 번 더 try를 해보려고 그랬는데 카오스 저항이 떠버렸네요. 네, 물론 제작 안 하시고 구매를 <laughs> 하셔도 되는데 아직은 매물이 많이 없어서 조금 쌓일 수 있어요. 그때 이제 최대한 빨리 구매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럼 우선 효과를 한번 볼까요? 먹어서. 지금 제가 카오스 저항이 55인데 이거를 여기에 한번 다 착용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카오스 저항이 지금 55에서 163까지 올라갑니다. 즉 108%가 올랐죠. 이러니까 카오스 저항 하나로, 이거 하나로 카오스 저항이 거의 다 메꿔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매우 기쁘네요. 그래서 가격 한번 볼까요?
여러분 80카밖에 안 합니다. 빨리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하나라도 쟁여놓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뭐 짧았지만 알찼길 바라면서 만든 영상인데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